영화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상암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어, 정말 걱정이 많았습니다. 아, 그 많은 객석을 과연 채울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했었고, 그렇게 큰 공연을 어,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았는데 어, 다행히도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일단 가수로서 어, 스타디움에 입성한다는 게 정말 영광스럽고 상상하기 힘든 그런 자리인데요.
그렇죠.
어, 꿈의 무대잖아요. 네. 어, 우선 그런 꿈의 무대를 만들어주신 영웅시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, 그런 이야기를 영화를 통해 전달을 드리고 싶었고요.
네.
어, 또 정말 스케일이 정말 큰 공연이었습니다. 여러 가지 무대 장치적으로나 무대 꾸밈 같은 것들이 정말 스케일이 큰 무대였는데, 그 스케일이 큰 무대들을 준비하는 뒤에서, 무대 뒤에서 준비하는 그 과정들을 함께 보여드리면 더욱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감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. 어, 뭐 그런 부분들을 많이 담아내면서 어, 여러분들께서 콘서트에 또 못 오셨던 분들도 어, 콘서트의 그 감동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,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. 어, 첫째 날은 아무래도 어, 처음 이제 공연을 올리는 첫날이다 보니까 그냥 머릿속이 하얬던 것 같아요. 기억도 잘 안 나고 그냥 올라가서 빨리 하고 싶다라는 생각만, 아침에 눈 떠서 아, 빨리 올라가고 싶다라는 생각만 있었어요.
네.
준비했던 거 빨리 보여드리고 싶고, 어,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, 네. 근데 무대에 올라가는 순간 일단 당연히 긴장이 됐어요. 그렇게 많은 사람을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보니까 한 자리에서 네, 너무 긴장이 됐었고, 근데 또 좀 지나니까 뭔가 진짜 가족들이랑 같이 있어서 그냥 편안한 느낌이 그렇게 첫째 날은 들었고, 다행히도 너무나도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
어, 처 처음 보신 건데. 네네. 네.
그리고 이제 둘째 날에는 어 이제 날씨가 안 좋을 거라는 예측이 있었어서 많은 분들께서 또 걱정을 많이 하셨었는데, 저는 비 오는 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그렇죠. 좀 있었죠. 어.
비 오는 날 뭐 나가서 러닝 뛰는 것도 좋아하고, 비 오는 날 나가서 축구하는 것도 좋아하고, 비 오는 날 그냥 보는 것도 좋아하는데, 공연 때도 이제 비가 왔는데 정말 좋은 타이밍에 특수효과처럼 또 비가 와주는 바람에 더 좋은 어, 무대 연출이 되었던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네. 그래서 첫 번째, 둘, 첫째 날, 둘째 날은 네, 그렇게 기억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팔 일에 개봉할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기자 여러분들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어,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건행!